좋아해, 과자를. 그럼 오빠 마음이 변한 거네. 그럼 오빠 마음이 변한 거네.
와, 진짜 할 말 어, 진짜
와, 이상해. 이 논리가 야, 이거 못, 못 이기겠는데요?
그냥 할 말이
당황스럽죠?
어.
할 말 없네요.
아니 사다 주지, 사다 주는데 그 양이 이제 좀 줄은 거지.
아니, 안 사다 주지. 나도 지금 먹지 말라고 그러고 있잖아, 지금.
얘기 잘못 꺼냈네.
졌네, 또 졌네.
어? 사랑이 변했네.
나 수육부터.
우선 소, 이게 김치 없이 고기만 먼저 먹어봐야 돼. 고기가 잘 삶아졌나, 냄새가 나나.
아, 고기.
아, 야심작 아니겠습니까?
미식가는 아니야. 우리는 다 잘 먹어. 근데
근데 바, 바로 리액션이 나와줘야 되는데.
되게 떨린, 되게 떨린다.
근데 일단.
근데 일단, 일단.
자, 내복 오빠.
친해져야 돼.
냄새 정은 잘했다.
그죠?
응, 돼지 냄새 안 나.
그죠?
응.
그럼 커피를 그렇게 넣었는데. 예.
아, 저게 맛 표현 끝이에요?
맛 표현, 냄새 표현 아니었어요, 방금은? 냄새 표현? 네.
진짜 최소한의 말이겠다.
근데 일단 냄새 정은 잘했다.
그죠?
응, 돼지 냄새 안 나.
그죠?
응.
아, 맛있어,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참, 참기름 냄새 맛있네.
양.
음. 맛있어. 맛있네.
맛있어, 맛있어.
담백해.
음.
오케이,
아, 근데 국수, 국수도 되게 맛있는데?
맛있어, 맛있어.
어.
일단
어.
드시고 계세요?
냄새를 잘 잡았다는 거에.
냄새 안 나게 내가 잘 삶은 거야.
아, 족발이다.
어디가?
나 서훈이, 서훈이 데리러.
맞다, 맞다, 맞다.
그래, 야, 고생하고.
네.
응.
아, 근데 잘했다, 이거.
어, 맛있는데?
응, 잘했어, 이거.
어떤 거? 어떤 거?
아, 내복 오빠 왜 저래?
아.
잘했어, 이거.
어떤 거?
어떤 거는 뭐야?
어떤 거 잘했다는 거야?
야, 지금 은봉이 갔다고 지금 뭐 막말하는 거야?
솔직히 약간 뻣뻣하긴 해. 약간 뻣뻣하긴 해. 근데
내가 뻣뻣한 거 좋아해.
아.
사랑꾼이네.
아, 그러면서 안 먹어. 근데 김치만 먹어.
많이 남았네.
이거는 애기들 먹기 딱 좋다.
애기들.
애기들, 애기들 먹기.
아, 국수?
막국수도 그렇고 약간.
음, 건강식이야, 건강식. 아, 건강한 맛이야.
밋밋하게 만드는.
그러면 간이 지금 하나도 안, 안 맞다는 거예요.
간이 좀 어, 슴슴하다 이런 얘기겠죠.
뭐야, 어디가?
뭐 토하러 가는 거 아니야?
은봉이가 이제 애기들 위주로 음식을 만드니까.
음, 건강식.
건강하게, 담백하다.
건강하다.
담백하게.
어.
어?
어머머머머머.
한 스푼.
한 스푼? 뭘 그렇게 많이 넣어?
한 스푼, 한 스푼.
아, 그지.
됐어.
뭘 그렇게 많이 넣어?
한 스푼, 한 스푼. 됐어.
아, 막국수에 사실 또 설탕도 넣어요.
아니야? 식초는 없어, 식초. 야, 그, 야, 그, 야, 누구 없어, 아니?
야, 야, 너야.
네. 네.
이거지.
이거야?
이거야, 이거.
뭐 많이 부족했나 보네. 많이 부족했나 봐.
그렇지. 저렇게 좀 때려 넣어야지 맛있거든.
원래 막국수집도 본인들이 이렇게 스프로 그렇죠.
맞아요.
네.
양념 이렇게 많아?
아니, 내가 산 거 같아, 산 거 같아. 이거.
식초는 없는 거야.
야, 양념이 저렇게 많은데.
네가 못 찾는 거야.
맞아, 참기름이랑 또 저거 들어가면은 무한정으로 맛있어.
넌 양념을 어디, 어디서 찾은 거야? 때를 넣어야지.
아니, 그러니까 애들 입맛에 좀 맞추는 거야.
야, 뭐야! 이거지!
빨리, 아니, 운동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.
너는
내가 얘기했잖아.
완전.
지금까지 맨날 이런 걸 먹고 산 거야?
아니야. 아니, 아니 이런 걸 하지, 이 사람아.
밋밋한, 밋밋한. 아니야. 우리들은 좀 자극적인 거 좋아하잖아. 맵고 짜고 이런 거.
그지, 이거지. 짜지.
어, 다 먹었어.
아, 그래서 막국수 사 먹어야 돼, 밖에서. 이게 제일 맞아.
엄마는 아침밥 안 먹고 저거 먹나 봐.
아침 안 먹고 당 충전.
근데 서은이는 몇 끼 먹어?
세 번.
그렇지, 세 번 먹지, 사람은. 근데 엄마는 몇 번 먹어?
아,
한 번, 한 번도 안 먹지.
빵 개, 빵 개.
빵 개 먹지, 빵 개. 그거 봐.
어? 한 끼도 안 먹어요?
밥을 진짜 안 먹어요.
아, 그럼 뭐 먹어요?
빵, 빵 좋아하는 거.
과자 좋아해요, 빵?
과자, 간식, 단 거.
아.
아.
케이크 뭐 이런 거.
엄마는 왜 아침밥을 안 먹고 군것질만 해? 엄마는 왜 아침밥을 안 먹고 군것질만 해?
빨리 대답해줘. 물어보잖아.
엄마는 너네 잘 때 아침밥 다 먹고 군것질 하는 거거든?
그렇거든?
그렇거든?
우리가, 우리가 먼저 빨리 일어나서 우리가 볼 수 있거든?
그 전에 엄마는 머리 아침을 다 먹고 다시 자는 거거든?
그런 거야?
어.
그런 거야?
어.
졌어, 졌어.
다 컸네, 이제.
근데 아침, 아침밥은 이제 좀 먹어.
배가 안 고픈데 굳이 먹어서 살을 찌울 필요는 없잖아.
맞아.
그러니까 형 건강 때문에 신경 또 쓰이는 거지.
아, 근데 배가 안 고픈데 먹기가 싫죠.
그러니까 오지호 씨는 이제 어, 너도 먹으면서 나도 좀 채려주고 좀 그래 봐봐.
자연스럽게.
그렇지 뭐. 예.
아침, 점심, 저녁을 딱 제때 먹으면 살 절대 안 찐다니까.
그거는 살 안 찌는 사람들 얘기. 나는 뭘 먹어도 쪄.
나는 아니 밥을 안 먹는데 단 걸 왜 먹냐고 그러면.
간식을 얼마나 자주 드시는 거예요?
빵은 항상 수시로 먹고 커피도 무조건 단 거. 항상 뭐 마른 오징어도 계속 먹고.
마른 오징어.
초콜릿도.
초콜릿 많이.
대신 초콜릿도 다크 초콜릿 이런 거 안 되고 밀크 초콜릿에 속에 뭐가 들어있는 애들.
아.
그런 거 좋아해요.
단 거 되게 좋아해요.
열량은 다 채우네. 그러니까 밥을 안 먹어.
아몬드라든지 뭐 땅콩.
달고나.
어, 달고나도 좋아하고 뽑기 좋아하고.
어, 이런 거 좋아하죠.
아. 애기들 게 아니라.
아.
안 할 거예요? 안 할 거예요?
<laughs> 안 할 거예요.
어머.
조금씩 계속 먹는 거예요.
네.
아, 그, 어, 그러네요. 아, 밤 같은 거 좋아하고.
아, 편의점 아니에요?
저 맛밤 너무 공감합니다.
완전 피씨방인데?
맛밤에.
애들 앞에서는 최대한 안 먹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자면은 몰래 소리 안 나는 거 이렇게 먹었었던 적도 있어요.
사실 사람이라는 게 이제 나이가 사십이 넘어가 버리면 축적이 됐을 때 이제 이상현상이 오는 거니까. 네. 그래서 그러는 거죠.
근데 건강하, 건강해요.
근데 진짜 어이없어요. 피가 엄청나게 맑대.
어, 피 검사를 했는데 선생님이 저한테 평생 유기농만 먹고 사셨냐고 그랬어요.
이십 대처럼.
그래서 오빠가 되게 당황했어요. 예? 평생 과자만 먹고 살았는데.
네, 저러니까 또 뭐 이게 뭐 심하게 얘기는 못 하겠고.
그렇죠.
어, 건강이 좀 안 좋고 그러면 본인도 좀 이렇게 바꿀 텐데.
네.
타고난 건 거야.
타고나길 원래 건강하게 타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.
되게 건강해.
네.
되게 건강해.
아니 다음에 애들이랑 조금이라도 먹어봐봐. 식구가 넷이 이렇게 밥을 먹는 모습을 얘네들이 본 적이 없잖아.
그런가?
그럼 네 밥을 따로 덜어본 적이 없잖아.
어, 그런가?
그럼 없지.
아...
그러니까 주황이가 밥을 안 먹는 거 아니야, 잘. 그러니까 근데 옛날보다는 진짜 많이 줄긴 했어. 옛날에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지?
그때는 생각해봐. 그래, 그 말하니까 다 또 생각나네. 그래, 그 말하니까 다 또 생각나네.
뭐 필도 뭐.
오빠 혼자 여행 가면 어? 어? 나 생각한다고 트렁크에 이렇게 과자 한 박스 사갖고 왔잖아, 한 트렁크. 그때 생각해. 그때는 자기가 그래놓고 지금 군것질 쌓아놓고 먹는다고 욕하고. 어?
예, 과자 이제 좋아하니까 연애 때.
뭘 못하겠습니까, 연애할 때는. 네.
진짜 어이없다.
예언이 욕을
그때는 사랑하고 지금 안 사랑하는 거냐? 그때는 사랑하고 지금 안 사랑하는 거냐?
아니.
어우,
아내한테 뭐 말로는 못 당하겠네.
못 당하겠는데.
에이.
아. 지금도 내가 똑같이 좋아해, 과자를. 그럼 오빠 마음이 변한 거네. 그럼 오빠 마음이 변한 거네.
와, 진짜 할 말 없게.
와, 이상해.
와, 진짜
이 논리가 야, 이거 못, 못 이기겠는데요?
그냥 할 말이
당황스럽죠?
어.
할 말 없네요.
아니, 사다 주지. 사다 주는데 그 양이 이제 좀 줄은 거지.
아니, 안 사다 주지. 나 지금 먹지 말라고 그러고 있잖아, 지금.
얘기 잘못 꺼냈네.
졌네, 또 졌네.
어? 사랑이 변했네.
평생을 저거를 먹어왔는데.
그러니까.
아니 송창이 보고 이거 줄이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.
아, 술이요?
어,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.
먹지 말라고 똑같지.
어, 그랑 똑같은 건지 못
그렇지는 않아요.
요, 요새도 많이 먹죠?
아, 저 형 결혼하고 많이 줄였어요. 술 많이 줄일 수밖에 없더라고.
와, 여기는 뭐 고를 게 없어.
응? 칼국수 먹으러 갔어요?
난 칼국수는 먹지 않겠어.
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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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난 떡만둣국 먹고 싶은데.
안 돼. 오늘 칼국수.
어?
우리의 악연은 칼국수부터 시작된 거야.
칼국수에 안 좋은 기억이 있다고.
그래서 칼국수집이 온 거지.
아니 왜?
그때 그 감정을 조금 수그러들 수 있지 않을까?
아, 전혀 전혀. 칼국수 먹으면 더 생각나.
악연?
왜?
아, 뭐 풀러 가셨구나.
내가 주황이나 주황이 날 때. 그래, 주황이 날 때 난 진짜 아팠는데. 정말 서은이 때보다 열 배로 아팠는데. 난 그, 그 상황도 기억나. 내가 벽 쪽을 돌아보고 이렇게 눈물이 이렇게 주르르 흐르고 있었어. 이렇게. 여기 창문이 있었어. 창문이 열려 있었는데 밖에서는 냄새가, 음식 냄새가 이렇게 솔솔 바람에 이렇게 들어오고 있었어. 나도 되게 배고픈 상황이었던 건 알지? 그 전날부터 안 먹었잖아, 맞지? 그리고 가자마자 이렇게 관장을 싹 하고. 배가 엄청 고픈데 배가, 배가 아프고 눈물은 나고 막 이러는데 갑자기 오빠가 어, 아, 은명아 배고프다. 나 은호 불렀으니까 칼국수 좀 먹고 올게 이러고 나갔잖아.
야야야.
아.
야야야야.
아니 저것도 진짜 이상해요. 병원하고 칼국수집하고 아 그래도 한 삼백 미터 떨어졌는데 그게 어떻게 가냐고요.
너무 붙어 있어요? 삼백 미터 떨어져 있었어요?
네.
그만큼 서운하니까 더 생각 막 그렇게 느껴지는 거지.
저거는 예, 약간의 과장인데 어쨌든 예, 서운했나 봐요. 예.
국물이 엄청 진해 보이네.
그 칼국수랑 똑같아. 똑같아.
진짜로?
똑같이 생겼어.
어, 감사합니다.
아, 맛있어, 맛있어.
음!
맛있지 여기?
음.
아, 맛있어, 맛있어.
음!
맛있지 여기?
음.
그래, 이, 그때 그 칼국집이랑 똑같은 맛이야. 진짜 기가 막히게.
근데 아내가 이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나 봐, 좀.
어, 완전 저런 거
아니, 뭐
저런 거 평생 가잖아요.
어, 평생 가.
그러니까 이게 저는 그냥 그냥 약간 뭐 그 에피소드 같은 개념으로 그냥 얘기를 하는 줄 알았더니
음, 아니야.
진짜.
아니더라고. 이렇게 계속 음. 계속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보아가 그것 때문에 항상 마음에 간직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 좀 좀
음. 근데 이제 사실은 이제 그 저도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잘하다가 그 하나의 그 이제 서운한 걸로 너무 그거를
그러니까요.
그러면
침소봉대하고 이런 거 자체는 저는 그런 거를 이제 용납을 못 해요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. 제가 이제 음. 얼마 전에 이제 뭐 야 이렇게 밥 저는 뭐 어디 이게 다니고 그런 걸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이제 나가서 야 그래 뭐 밥을 먹으러 가자 해서 밥을 먹으러 갔는데 표정이 안 좋아. 근데 이제 얘기는 그거죠. 제가 다리를 앉을 때 제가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의자 말고 이렇게
음.
벽에 벽에 기대서.
네, 벽에 예, 거기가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
예.
편하게.
푹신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거길 제가 이제 습관적으로 앉으니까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.
아.
그래서 내가 왜 표정이 안 좋아 그랬더니 오빠는 왜 항상 자기가 편안한데 앉냐 이거야. 그래서 내가 야 여태까지 가정이 너무나 좋았잖아.
그러니까요.
근데 이거 하나 갖고 네가 표정이 안 좋아? 아 오케이 내가 바꿔줄게. 근데 그걸로 네가 계속 얘기하는 건 그건 내가 봤을 때는 우리 대화에 이건 좋진 않다.
음.
바꿔줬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거를 이제 미안하다고 근데 그거 갖고 너무 레퍼토리로 우리는 거 자체는
아니에요. 애기 낳는 건 안 돼요.
그렇지.
안 낳아봐도 내 주위에서는 거의 그게 첫 번째야.
그럼.
그러니까 그- 그러니까 이게 다 잘했어. 프로포즈 안 했어.
아, 근데?
그다음에 애 낳을 때 칼국수 먹었어.
근데? 칼국수 둘 다 너무 큰 잘못을 한 것 같은데.
근데?
아 이거 두 개 때문에 죽을 것 같은 거야. 칠 년을
다 못해도 두 개만 잘해도 괜찮은데.
화장실만 갔다 오고 가자.